LG, 블랙앤데커, 디빅스플레이어, AV 케이블의 가성비 조합을 리뷰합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살펴보고 실사용 후기를 전달합니다. 5위입니다. LG 휘센 제습기 정품 물통으로 쾌적함을 더하세요. 4.0L 또는 3.5L 용량 선택 가능하며 지금 바로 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유니콘 AV-M7 2세대 디빅스 플레이어로 생생한 4K UHD 화질을 즐겨보세요. 차량에서도 간편하게 고화질 동영상 재생이 가능하며 8G 내장 메모리까지 지금 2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선명한 음질과 화질을 위한 벤션 AV 케이블 11% 할인된 8,900원에 만나보세요. 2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TV 액세서리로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블랙앤데커 컴팩트 차량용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 28,900원에 만나보세요. 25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드라이빙 환경을 만드세요. 작지만 강력한 흡입력으로 차량 내부를 깨끗하게 유지하세요. 1위입니다. 컴스 M F RCA 2선 연장 케이블로 더욱 선명한 음향과 영상을 즐겨보세요. 지금 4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TV 액세서리 AV3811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.